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어제 본문에서 그 예레미야의 친척인 하나멜이 자기의 고향에서 예루살렘 성 감옥에 갇혀 있는 예레미야에게까지 와서 어떤 긴박한 사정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내 우리 집안에 있는 이 땅을 지금 네 차례가 되었으니 돈을 주고 사라. 그래서 이 땅이 다른 가문으로 넘겨 넘어가지 않도록 해라. 아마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미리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지 않았다면 예레미야는 절대로 그 부동산 거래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예루살렘을 포함하여서 자신의 조국이 완전히 망하게 될 것을 예언을 했기 때문이고 또 알았기 때문이고 그리고 자기가 예언한 바가 있기 때문에 어, 입술로는 망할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행여나 부동산 거래를 하게 되면 어떤 비난과 앞뒤가 안 맞는 행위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았다면 절대 그 거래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그리고 예레미야는 어떻든 자기가 어떤 오해를 받아도 그리고 이해되지 않아도 예레미야의 삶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 그 거래를, 매매증서를 서로 주고받고 그렇게 봉인을 시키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십육 절에 보시면 내가 매매증서를 <clears throat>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이미 이 매매증서를 두 가지를 가지고, 하나는 각자가 가지고 또 하나는 항아리 같은 데 넣어가지고 그걸 봉인을 해서 안전한 곳에 이렇게 누구도 알 수 없는 은밀한 곳에 숨겨서 혹여나 이 거래와 관련해서 법적인 문제나 분쟁이 나타났을 때 그것을 가지고 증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 당시 부동산 거래의 어떤 통념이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매증서를 가지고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줬다는 얘기는 모든 거래를 다 끝마친 뒤란 얘기예요. 여기 바룩은 예레미야의 서기관이고 예레미야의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예레미야서도 바룩을 통해서 대필을 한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되는데, 여러분, 바룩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축복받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서기관이라는 얘기는 상당히 박학다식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굳이 예레미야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자기 집안 일으키고 자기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는 상당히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이름 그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예요. 그런데 사서 고생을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의 평생의 벗이 되고 동역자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소수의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그 고난의 길, 그 눈물의 길을 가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동역자를 붙여주세요. 예, 자기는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동역자가 이 모든 일들을 다 대신해주고, 그리고 나중에 예레미야가 이집트로 망명을 갈 때 그 나라가 멸망을 하고 이집트로 망명하는 그 길까지도 함께 동행하고 전승에 의하면 예레미야와 함께 순교한 것으로 그렇게 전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온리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동역자들을 만나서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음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그죠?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루하루 이렇게 목회를 하고 사역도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생각하면서 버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성도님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양들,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여러분 각자의 등대 모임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서로 간의 교제가 되어지고 난, 나누어질 때에 여러분 슬픔은 줄어들고 또 기쁨은 배가 되고, 인생에서 곳곳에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이렇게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심으로 그 고개 고개를 잘 넘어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 다윗과 요나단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바울과 바나바처럼, 그리고 예레미야와 바룩처럼 이렇게 믿음의 동역자로 온전히 세워지는 그런 생명력 있는 정말 살아있는 온리교회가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넘겨주고 모든 거래를 마쳤는데 감옥에 있으니까, 그리고 자기가 사실은 하라고 해서 순종은 했지만 자기 안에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니 왜 이제 몇 달 있으면 나라가 망하는데 굳이 그 수천만 원이나 되는, 에? 적지 않은 돈을 대가 지불을 하고 왜 그것을 사라고 하시는가? 그래서 예레미야가 감옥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그러니까 십육 절 하반절에 뭐예요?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뭐하여 이르되, 기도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여러분, 뭔가 이해되지 않으면 하나님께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돼요? 순종 뒤에 기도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그리고 마음이 생기면 순종해요. 마음이 감동이 없으면 불순종해요. 요게 일반적인 성도들의 패턴이에요. 근데 예레미야는 어떻게 해요? 순종하고 그리고 주님께 여쭙니다. 물어봐요. 근데 오늘 기도의 내용을 쭉 보면은 처음부터 예레미야가 물어보지 않아요. 오늘 보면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가 예레미야가 주님께 물어, 물어보는 상황 가운데서 먼저 뭘 물어보시냐, 뭘 기도를 하냐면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영적 원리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 돈 많은 사람도 아니고 전 재산 다 끌어가지고 부동산 계약을 맺고, 그리고 저놈의 자식은 저렇게 나라가 망한다고 저렇게 망조들, 망언들을 늘어놓고는 세상에 자기 고향 땅을 샀대. 아, 이런 오해를 받을 만한데도 제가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세상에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무엇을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의 패턴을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대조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저것 때문에 힘들어요, 이거 고쳐주세요, 저거 고쳐주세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저 문제 해결해 주세요. 벌써 기도의 태도와 자세부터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번 보세요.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고. 십팔 절 주는 은혜를 만 천만인에게 베푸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시오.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십구 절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대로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이십 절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적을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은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그냥 이거 이 문제 때문에 고통스럽고 저 문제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고 절대 그거부터 얘기하지 마세요. 뭐부터 기도해요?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고 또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를 먼저 높이는 거예요. 먼저 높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무엇을 이야기하냐? 하나님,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도의 내용에 이렇게 채웠다고 그런다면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해요. 이십일 절 보세요. 주께서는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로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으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여러분, 지금 이때가 오백팔십육 년인데 비씨 애굽 땅에서 나온 지가 지금 몇 년 전입니까? 예? 여러분, 다윗 시대가 비씨 천 년 전, 천 년경이거든요. 그럼 모세 시대 때는 비씨 몇 년이에요? 적어도 비씨 한 천오백 년경 될까요? 여러분, 예레미야 시대 때 기준으로 모세 출애굽 사건은 수백 년 전 사건이에요. 한 천 년 전 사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 천 년 전 사건을 가져와 가지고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하나님인지를 막 찬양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까지. 그러고 나서 이십삼 절에는 뭘 이야기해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 조상과 우리 백성과 우리 조국에 그런 신실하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조상들은, 우리 민족은, 아니 나는 오늘 이 시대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앞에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득죄하였는지에 대한 죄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세요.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거기 동그라미, 순종하지 아니하며, 거기 줄치세요. 주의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시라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오늘날 보세요. 지금 예루살렘 성이 포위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십사 절 보세요. 이 성 예루살렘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 동그라미, 밑에 도움말에 보시면 참호가 뭐예요? 성을 포위하고 공격하고자 만든 언덕이나 탑을 말한다. 옛날에 고구려 시대 때도 역사책에 그런 거 봤어요. 그 수나라 수, 수나라 왕이, 황제가 그 안시성, 그 당나라, 수나라 당나라가 그 고구려를 공, 성을 공격하려고 막 언덕을 세우고 산을 쌓고 토성을 쌓고 해갖고 위에서 성 아래를 쳐다보면서 항복해라고. 여러분, 똑같은 그런 일들이 예레미야에도 시대 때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 안에서 빠져나올 수 있, 없으니까 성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그 다음 구절 보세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칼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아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지금 예레미야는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아니, 왜 저보고 고향 땅 아나돗에 우리 친척 땅을 사라고 하신 겁니까? 아, 이거 궁금해가지고 지금 기도를 시작한 기도의 내용인데 지금 십육 절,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그런 내용이 없고, 에? 처음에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 민족과 조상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신실하심을 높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년 전 우리 조상 모세 시대 때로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시대에 우리 조상들이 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고 세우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런 일을 한 것을 그렇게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하고, 우리 조상들과 우리 시대 우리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으므로 그 결과가 뭐예요? 지금 이 성이 다 포위당하고 드디어 멸망당하기 직전입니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다 하고 나서 이십오 절에 드디어 말미에 말, 기도 말미에 뭐라고 얘기하냐. 이십오 절 보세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나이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드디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말미에 딱 꼬리처럼 붙이는 거예요. 주님은 밭을 사라고 하셨는데 이 성은 이제 멸망당하게 되었는데 왜 저보고 밭을 사라고 하셨습니까? 라는 얘기를 요 기도 끝에다가 딱 붙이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는가? 여러분, 자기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자기 기도를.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는 인정하고 그분을 믿는가? 인간 권세자, 뭐 시, 시장, 군수, 어? 무슨 높은 사람 만나도 아니면 윗 어른을 만나도 대화하거나 교제할 때 우리 기도 내용만큼 그렇게 교제하진 않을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 버르장머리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이기적인지 몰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그냥 하나님이 무슨 뭐 필요하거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면 그때그때마다 그냥 찾아가서 돈 빼는 에이티엠기 마냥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대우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데 감옥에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이십육 절에 이 단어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때에, 그때에. 그렇게 예레미야가 싹수가 있고 싸가지가 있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철저히 자신이 지은 죄도 아닌 자신들의 백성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감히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그리고 아까 십칠 절에 보면 슬프도소이다가 자기 감정의 첫마디잖아요. 아마 감옥 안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눈물의 선지자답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기도할 때에 그때 그 감옥에서 하나님과 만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십육 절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 이십칠 절부터 끝절 삼십오 절까지가 이 예레미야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내용인데, 여러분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보세요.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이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모든 피조물의 창조주 되신다는 얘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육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것을 결정하실 수 있는 권한이 있으세요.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도 우상 숭배자거든요. 그런데 왜 우상 숭배자에게 이 예루살렘 성을 넘깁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그 누구도 토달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토기가 토기장에게 나를 이렇게 빚었냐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범죄를 지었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삼십 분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설교를 마쳐야 됩니다. 그 결과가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십구 절 보세요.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모든 가옥들과 모든 성전과 모든 궁전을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던 우상 숭배 제단들이 각 집들마다 버젓이 세워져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 아닙니까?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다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하시는데, 아, 이 말씀을 읽는데요, 막 속이 쿡쿡 찔려요. 제 안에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보다 의지하고자 하는 돈 우상, 지금도 음란 우상, 교만 우상, 패역한 우상, 사랑 없는 우상, 믿음 없는 우상들을 하나하나씩 다 찌르시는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내일 큐티 본문에 그 죄악에 대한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회복을 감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약속해 주시는 본문이 삼십이 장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 아닌 것들로 가득 차 있는 나의 죄를 보고 여러분 기도 시간에 많이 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 기도의 내용이 과연 하나님이 응답을 받지 못할 만한 그러한 이기적이고 교만한 자기중심적 기도의 내용으로 채워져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오늘 이 영적인 원리를 좀 자기의 기도 삶에 적용하고 예레미야가 감옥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기도 응답 받았던 것처럼 여러 가지 돈의 감옥, 또 질병의 감옥, 또 관계적인 여러 가지 감옥에 갇혀있는 오늘날 이 시대 많은 성도들 가운데도 오늘 예레미야를 만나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나를 만나주시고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의 모든 우상과 산당과 제단 다 예수의 이름으로 다 부셔지고 무너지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 삼아 주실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이 길어서 끝절, 끝부분까지 한 구절 한 구절 다 볼 수는 없었지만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주님, 크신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시고 크고 능력 있으신 분이시요 모든 인류의 길을 주목하고 계시며 그 행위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모든 죄악과 허물에서 건지시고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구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귀한 교회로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시고 우리를 교회 삼으신 주님, 우리가 온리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욱 의지하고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지신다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내 삶 가운데 버젓이 세워져 있는 바알우상, 아세라우상, 몰렉우상, 모든 돈우상, 건강우상, 아버지, 다 예수 십자가 앞에 무너지게 하시고 못 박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주인 삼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따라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의 문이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영안이 열려지게 될지어다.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간구해야 될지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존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 이 하루도 기도하며 승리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